11월 23일 명동역 인근에서 홍콩 시위를 지지한다는 의미를 담은 Stand with Hong Kong 시위가 열렸습니다. 참여자들은 폭력으로 대응하기만 하는 홍콩 행정부와 그 배후에 있는 중국 정부를 규탄한다고 외쳤고, 중국 공산당이 홍콩 시민의 평화 시위를 폭력 진압을 통해 폭력 시위로 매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참여자들은 중국 대사관에 항의 서한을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나가고 있는 이 영상은 홍콩 커뮤니티에 업로드됐으며 홍콩인들은 한국인들의 용기는 정말 놀랍다는 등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관심 뒤에 용기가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듯 표현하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다음은 홍콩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한국인들의 용기는 정말 놀라워. 소셜미디어 안팎으로 이런 움직임에 대해 더 많이 다뤄줬으면 좋겠어. 홍콩을 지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나는 또한 2주 전 홍대 중심가에서도 시위를 돕는 걸 봤어. 또 여기에서도 그런 움직임을 보고 다분히 놀랐어. 한국 정부로서는 세계 여러 국가가 그렇듯 눈치를 봐야 할 거야. 우리도 슬프지만 그걸 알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라도 나서주는 한국 시민들이 정말 고마울 뿐이야. 한국에서 국제 외교 상황과 국내 이념은 분리되는 경향이 있어. 모두를 위한 민주주의란 이런 것이지. 한국은 얼마 전에 그러한 혁명과 민주화 운동에 대한 역사를 가지고 있어. 1980년에 광주 말이야. 그리고 민주주의가 승리했지. 홍콩도 같은 역사를 경험하게 되길 바랄 뿐이야. 홍콩을 지원해줘서 고마워. 1987 그날이 오면이라는 한국 영화를 보고 불가능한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를 위해 계속 싸워야 한다고 생각했어. 나도 최근에 그 영화를 봤는데 놀라울 정도였어. 한국인들은 진짜야. 그들은 조직적이면서도 사려 깊은 활동가들이야. 그들이 홍콩을 지지한다는 것만으로도 멋진 일이야. 그들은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는지 진정한 이해를 하고 있으니까. 총알과 몽둥이는 신념을 뚫지 못해. 한국이 그랬던 것처럼 말이야. 한국인들은 남의 어려운 일에도 공감하고 돕는 문화가 있다고 들었어. 그래서인지 홍콩의 문제 참 사려 깊고 따뜻한 시선이야. 한국에서 살아봤지만 길거리의 사람들도 모두 무표정이고 모두 처음에는 차가워서 다가가기가 힘든데 마음을 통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가족처럼 친해질 수 있는 사람들이야. 홍콩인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낯을 가리잖아. 한국인들은 그 간극이 조금 더 큰 것 같아. 처음 만났을 때와 친해졌을 때의 간극 말이야. 소주의 힘이지. 비단 소주의 힘이 아니더라도 남에게 공감하고 위하는 자세를 어려서부터 배운 듯한 자연스러움이야. 이번 주 서울에 가서 이 시위를 봤어. 매우 평화로웠지. 주변에는 500명 이상의 경찰들이 있었어. 경찰들은 무엇을 했어? 평화적인 분위기를 지키려 하는 것 같았어. 모두 20대 초반의 느낌이었어. 아마 경찰 제복을 입은 군인일 거야. 복무 중인 군인들이기에 한국의 엄청난 자원 유출은 아닐 거야.
한국은 올해 여름부터 내내 홍콩 사태에 변함없는 관심을 가져다 준 나라야. 정말 감동받았어. 이런 관심은 결코 쉬운 게 아니란 걸 알기 때문에. 맞아. 내가 일 때문에 환승 절차로 인천공항에 머물렀고 라운지에서만 4시간을 보냈어. 마침 대형 TV에서 공공채널의 뉴스가 진행 중이었고 앵커와 기자는 홍콩의 사태를 사실 그대로 전했어. 그리고 친원에서 폭행당하고 사라진 소녀에 대한 의문도 다뤘지. 아시아에서 홍콩에 대해 이렇게 필터링 없이 관심을 가져주고 뉴스에서 비중 있게 다룬 건 한국이 유일하다고 생각했고 이런 것이 언론과 국민이 누려야 할 보편적인 자유라는 걸 느꼈어. 왜 우리는 누리지 못할까? 라운지에서 그대로 울 뻔했어. 한국인들은 국제적 상황에 상당한 견문을 갖춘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은 관심도 없고 무엇보다 무지하지. 홍콩의 시위를 그저 쿠데타 정도로 보는 사람들도 있고. 페이스북에서 한국 클립을 봤는데 홍콩의 이슈에 대해 길거리 오피니언 인터뷰를 해도 연령대를 불문하고 모두 자신의 견해를 충분히 대답하고 있었어. 그리고 대체로 홍콩을 지지하고 자유와 홍콩의 권리가 지켜져야 한다고 말했어. 홍콩인들의 진리가 무엇인지 진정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어. 아마 비슷한 문화를 겪은 세대들이 분포해 있기 때문일 거야. 그리고 한국은 역사도 깊고 말이야. 역사와 민주주의에 대한 이해가 깊은 걸 모두가 알고 있잖아. 사실상 지구의 최대의 민주주의 국가가 아닐까 2016년 서울을 보고 느꼈어. 확실한 건 도움을 요청하는데도 무관심인 일본의 시민들보다 만 배는 나은 것 같아. 오늘 비가 내려서 시위를 중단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들은 비에도 동요치 않고 계속했어. 약간의 비에도 시위대는 실제로 신경조차 쓰지 않았다고 해. 약간의 비가 아니었어. 쏟아지듯 내렸고 바람이 거셌어. 정말 감동적이다. 한국인들이 이렇게까지 유독 홍콩에 사려 깊은 이유가 뭘까? 정말 고맙지만 놀라워서 물어보는 거야. 그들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세계 여러 찾아볼 수 있는 카스트 제도와 같은 권위주의적인 신분제도 없었고 무엇보다 수천 년 전부터 왕들도 백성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역사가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이해가 되지 않아? 한국도 신분제는 있었어. 다만 끔찍하진 않았지. 또 한국도 사실 민주주의의 역사는 짧지만 가장 발전한 나라라는 데선 동의해. 한국은 뭐든 빠르지. 그렇게 치면 민주주의라는 개념 자체의 역사가 매우 짧지. 국가마다 방식도 다르고 말이야. 다만 보편적인 지향점은 같아. 모두가 법 아래에서 평등하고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 교육의 자유가 지켜져야 한다는 건 말이야. 한국인들은 그 모든 걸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 아마 중국 공산당을 제외하곤 세계 대부분의 나라가 알아가고 있을 거야. 중국만 퇴보하고 있을 뿐. 홍콩 시위자들은 1987년 6월 민주화 운동과 같은 한국 학생운동의 역사를 잘 알고 있어. 홍콩 청소년들도 한국 학생들로부터 배우고 있지. 우리에게도 마침내 한국과 같은 민주주의가 도래하길 바랄 뿐이야. 경찰들의 교통지원 아래에서 이런 지원이 가능하다는 게 정말 놀라울 뿐이야. 이런 제스처들이 너무 고맙다. 홍콩의 자유를 위해 행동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앞으로 K-팝을 존중하겠다고 약속하지.
겁쟁이 영국인들이 이런 식으로 돕는 걸 좀 보고 싶다. 젠장, 한국 너무 멋지다. 냉소주의와 무관심이 승리하는 것을 보지 않아서 정말 반가울 뿐이야.
오늘 소식은 약간 어리둥절하면서 가관이다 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소식인데요. 며칠 전 지난 20일에 일본 정부가 반도체 소재 포토레지스트에 대한 수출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이것을 두고 외교 전문가들은 24일 한일 정상회담이 있는데 어느 정도는 관계 개선을 잘 해보자, 잘 좀 봐달라 라는 의미가 아니냐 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소 좀 생뚱맞은 타이밍에 수출 규제를 완화한다는 카드를 꺼냈는데 사실 이건 카드라고 부르기도 민망할 정도네요. 한국에게 한 발짝 양보하는 척하면서 협상을 유리하게 해나가려는 의도가 뻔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웃긴 건 반도체 주요 핵심 소재는 크게 포토레지스트와 그리고 플루오린 폴리이미드라고 하는데 하필 그중에 포토레지스트만 규제를 완화했다는 점이죠. 지난 22일 일본 경제산업성은 한국에 수출되는 포토레지스트에 대한 수출 심사 승인 방식을 기존 개별 허가에서 특정 포괄 허가로 개정하고 시행 시기도 즉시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특정 포괄 허가라는 게 말이 어려운데 짧게 줄여본다면 매번 수출 때마다 건건이 심사를 하고 허가도 받고 그래야 겨우 수출 한번 할 수 있었던 걸 동일한 거래 상대한테 수출을 할 경우 3년 동안 심사가 거의 없이 수출할 수 있게 해준다는 말입니다. 이게 지금 살짝 말장난 같은 느낌이 조금 드는데 실제로 청와대 발표에서도 이것은 관계 개선을 위한 방안으로는 미흡하다고 했고요. 그 이전에 우리의 상식적으로만 봐도 이게 한일 관계를 위해서 개정했다고는 도저히 생각이 들지 않고 자국 중소기업들이 수출길이 막혔다고 하도 아우성이니까 그래 그거 하나 정도는 풀어줄게 라고 하는 선심성 방안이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저번 16일에는 수출 관리 정책 관련된 양국 간의 대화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생각 외로 예전에 엄청 불친절하고 무리했던 그때 분위기와는 다르게 이번엔 예의 바르고 공손한 모습을 보여서 한국 측에서는 오히려 의아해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와서 보니까 24일에 한일 정상회담을 앞두고 잘 보이려는 속내가 아니었을까 추측도 가능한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지금껏 수출 규제를 더 강화할 것처럼 으름장을 놓던 일측이, 그리고 더 압박할 수 있다고 계속해서 말해왔던 그 사람들이 왜 갑자기 태도를 바꿔서 다소 완화된 분위기를 만드는 걸까요? 마치 이번 24일에 한일 정상회담에서 뭔가 성과를 얻어가지 않으면 큰일이 나는 걸까요? 이번에 분위기를 바꾸지 못하면 뭔가 곤란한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그 곤란한 일이란 아마도 이 사람 바닥까지 내려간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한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안 그래도 장기 집권에 대한 자국민들이 지쳐가고 있는 상황임에도 나중에 재선을 통해 한 번 더 해보려는 그런 계획을 지금부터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겠죠. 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는 국민들은 물론 본인 지역구에서도 계속해서 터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분위기가 점점 더 악화되는 가운데 그 와중에도 이 사람들은 한국의 의중을 떠보기로 방향을 잡은 것 같은데, 그것은 곧 지금까지 해온 수출 규제를 다시 수출 유지라는 방향으로 말을 바꾸는 듯 태세를 바꾸는 듯 한번 떠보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수출 규제를 수출 유지로 바꾼다니까 이것 또한 말장난에 가까운 것 같은데요. 아마도 본인들은 자기들이 한일 관계의 끈을 잡고 있으면서 밀고 당기기, 밀당을 한다고 생각하는 듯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들도 그 끈을 놔버리면 뒷일을 감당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줄을 잡고 있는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있는 상황이죠. 잘못해서 이걸 놓쳐버리면, 아니면 혹은 스스로 놔버린다면, 그러면 한일 관계가 극악으로 치닫고 외교 대실패로 정권 수뇌부들이 자기들 자리부터 위험해지기 때문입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처음에는 자기들이 관계를 한 방에 잘라버릴 것처럼 말하다가 지금은 다시 끈 하나 붙들고 있으면서 놓을까 말까 간보기를 하는 형세를 보이고 있는데, 거기서 다시 자기들끼리 이제는 양국 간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 라는 움직임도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아주 재밌는 상황이네요. 우리한테 처음엔 화를 냈다가 시간 지나니 알아서 누그러졌다가 이제는 다시 돌변해서 급하게 관계를 이어나갈 방법을 찾고 있으니 말입니다. 차라리 가만히 있었으면 별일 없었을 텐데 괜히 일을 벌여서 시키지도 않은 역풍을 대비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이 크게 보면 세 번째 태세전환 정도 되는데요. 지금 와서 하기엔 약간 늦은 점도 보이는데 그렇게 빈번하게 태세전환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탈일본화라는 것을 너무 간과했다는 것인데, 이 부분은 사실 한국 국내에서도 이렇게 빠를 줄은 예상 못했다고 할 정도로 정말 빨랐죠. 그래서 탈일본화를 완성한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일 관계가 좋아졌다고 해도 굳이 소재를 거기서 수입을 안 해도 상관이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 부분은 이미 끝났기 때문에 저쪽에서 뒤늦게 태세를 바꾼다고 해도 소용이 없고요. 또 다른 하나는 한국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크게 반발할 것은 생각 못했다는 점입니다. 약 6개월이 지난 지금까지도 자발적인 운동 분위기가 계속되고 있으니 말 다한 거죠. 그 중에는 대마도 같이 본인들이 원인을 제공해왔던 데도 있지만 다른 지역 중에는 관광객들을 착하게 잘 응대해왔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손님이 끊기고 생계가 어려워지는 관광지나 음식점, 판매 상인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리둥절한 거죠. 아마 지금쯤이면 생활고에 많이 지쳐있을 겁니다.
차라리 대형 옷 브랜드나 자동차 브랜드 같은 대기업들은 매출 급감에 버티기라도 하지, 영세상인들은 나라에서 해준다는 지원금이나 대출금이나 그마저도 모두가 다 받는 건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 버티기가 점점 힘들어져서 어떤 극단적인 선택을 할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한국으로부터의 자발적인 운동과 흐름에 의해서 바다 건너 자기네 시골 동네 구석까지 타격을 줄 줄은 미처 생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 자국 내에서도 불화수소나 포토레지스트, 폴리이미드 필름 등을 수출하는 중소업체들이 왜 우리 수출길이 막힌 거냐, 언제쯤이면 마음대로 수출할 수 있냐 라는 아우성도 종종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그나마 몇 달 전까진 이런 보도도 통제가 되었었는데 오죽 피해자들이 속출하고 있으면 언론들이 앞다퉈 보도를 하고 있을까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아우성이네요. 이것과 반대로 우리 한국 기업들은 대다수 일본산 소재를 중국이나 대만 아니면 유럽에서라도 얼마든지 대체 방법을 계속해서 찾아내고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 우리도 몰랐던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게 이 사람이 협조해줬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곧 있을 한일 정상회담에서 좋은 결과가 있고 좋은 소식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연말 보내세요.